네, 여러분 돌아왔습니다. 아우, 죄송해요. 이게 항상 이상하게 저는 원형 만들어 놓고 나면 꼭 완성하면서 뭔가 문제가 많아요. 그래서 지금 발도 이상하게 틀림없이 혼자 직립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맞는데 뭔가 이상하게 조립하다가 다리가 부러지면서 뭔가 밸런스가 지금 깨졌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상태로 지금 세워놨어요. 다행히 파츠가 다 붙은 상태로 세워졌어요. 이 상태로 턴테이블 돌릴게요. 일단 전체적 느낌은 나쁘지가 않은데, 아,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네. 조금 음, 속상해요. 아, 보셨죠? 마샤도가 약간 지금 상태가 좀 이렇게 메롱메롱합니다. 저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, 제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해준 것 같아서 조금 실망이 큽니다. 잠시만요.